이 카메라가
네, 안녕하세요, 부산식객입니다.
나오구나.
아, <laughs> 오늘은 사직동에 야구 보러 왔습니다. 아, 야구 보러 가기 전에 또 도시락을 하나 준비하기 위해서 오늘 여기 왔습니다. 해금강 횟집. 여기는 그냥 회 먹으러도 한 번씩 오는데 이 동네에서는 횟집 중에 제일 괜찮더라고요. 그러면 그냥 막 그래 섞어서 해달라 할까요?
그럼
우럭 빼고요. 그럼 밀치 도다리. 사장님, 우리 저기 밀치랑 도다리만 섞어가 그래도 돼요?
밀치하고 도다리.
예, 예. 고래 3만원짜리 하나 해주세요.
한 10분 정도.
아, 예, 알겠습니다. 네. 한 10분 걸린다네요. 맛있게 도시락 하나 싸가 또 오늘 또 야구장에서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야, 올해 첫 직관인데.
그래?
예.
아, 그렇게 했다가 요 지금 두 번째 하니까.
형님 오늘 또 저기 철조망에 매달리실 겁니까?
아, 오늘은 아닙니다. <laughs> 오늘 또 비싼 자리에 앉았는데 그럼 그것도 싼 자리에 앉을 때 딱 해야지. 그래서
<laughs>
우리 제가 야, 씨.
예. 아, 됐다, 됐다. 감사합니다. 젓가락하고 들어있죠?
이봐라.
예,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나 시키면 돼. 이 집에 시키면.
이 집이 좀 깔끔하게 괜찮더라고요.
양도 많이 주고.
안에서 뭐도 뭐 괜찮더라고요.
맨정신에 이래 들어갔다가 <laughs> 나올 때는 항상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다.
그러니까요.
<laughs> 그래.
분명히 들어갈 때 맨정신인데 나올 때는 뭐 거의 뭐 기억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야구 또 잘하면 잘하는 대로 또 씨마 찌리 삐고, 못하면 못한다고 또 열받아가 찌리 삐고. 야, 오늘은 무사히 살아서 나와보겠습니다. 슬슬 설레입니다. 야, 아, 요새는 근데 어르신들은 야구 보고 싶어도 이거 전부 온라인으로 예매를 해피니까 표를 못 구한다고 막 그러더라고요. 보고 싶어도. 야, 사직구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올해 첫 야구 직관. 제가 직관 패배 요정이거든요. 패배 요정.
<laughs> 오늘 이길 거다.
아, 아니 근데 재작년까지는 진짜 너무 못했잖아요.
<laughs>
와, 오기가 겁이 나던데 올 때마다 지니까.
나는 무승부가 많다. 그래 맨날 깔라대.
지난주도 무승부였잖아요.
지난주도 무승부 한 날 내가 간 날이다.
아.
그게 술을 더 사가 오는 기라.
<laughs>
12회까지 가면 죽는다 이거 죽어.
맞아요. 체력이 와.
한 3병은 더 먹어야 돼.
와, 근데 비가 좀 그쳐야 될 낀데.
자리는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비가 와서 세팅을 못하고 있습니다. 야, 경기 시작 지금 18분 전인데 비가 많이 오고 있습니다. 5천으로 경기 시작이 지연이 됐습니다. 슬픕니다. 하염없이 기다려야 합니다. 아, 이럴 줄 알았으면 밖에서 시작할 때까지 한 잔 먹고 있을 건데 그랬어요.
여기서 바로 딱 먹어야 돼.
아, 그래요?
그래야 딱 이거 먹고 또 한 번 먹어야 돼. 롯데를 위하여.
위하여.
이제 돼.
맛있는데요?
이제 돼. 다 맥주가 다 안 가라앉았거든.
아우, 달짝지근하게 맛있네요. 살아있네. 세팅이 완료됐습니다. 일단 야구는 모르겠고, 일단 비가 오면 바로 덮을 수 있도록 세팅을 했습니다. 이 밀치 맛있는데요, 밀치.
백김치 한번 맛있어, 맥주.
비가 또 올까봐 회를 빠르게 조지고 있습니다. 아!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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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예!
예!
예! 비는 이제 좀 그친 것 같고,
근데 아직 모른다.
그죠?
6시부터 7시까지 온다는데, 7시 반 아이가, 5시 반 아이가.
수요일이죠?
근데 어차피 그날 내 만나야 된다. 아우! 아우, 이거 아우! 예!
도로와 아주라! 요새는 아주라 안 하네요. 야, 큰일 났네. 인자가 3매 초인데 술 오른데요, 형님.
<laughs> 갈매기 잡으러 가자. <laughs>
<laughs> 밀치. 와, 박세웅 오늘 공 좋은데요?
어. 에레레!
<laughs>
어디?
원래는 제가 3루 쪽에 앉거든요. 저 끝에.
어.
저 사람들 많이 안 왔잖아요.
어.
넓게 앉아가 막 응원하다가 롯데 못하면 롯데 욕하고 <laughs> 상대팀이랑 같이.
어. 한쌈하고.
예. 와, 오늘 밀치가 맛있네, 이거.
밀치 원래 맛있다.
원래 밀치가 그래 기름이 많아가.
싼 고기가 아니다, 이게. 많이 잡히니까 싼 거다.
한사 마시지? <laughs>
우승을 진짜 한 번 해봤으면 좋겠다. 나는 어릴 때 봤거든.
그러니까 저도 92년도가 제 그 국민학교 1학년 때거든요.
그래. 그때 서면 가면 롯데 그 시계를 줬다.
<laughs>
전자시계를. 그게 끝이다.
와, 이래 오래 못할 거라고는 생각도 못 했는데. 그때 언제면 99년도 호세 그 퇴장 당하고 했을 때, 그때 그 우승했어야 되는데, 부산에 태어난 죄로 <laughs> 벗어날 수 없는 고통을.
그래. 또 볼래 줄게.
하하. 투아웃 잡아놓고 와이라노. 세웅아 임마!
네가 자꾸 뭐라 하니까 그런다. 잘 하겠지. 믿고 기다려라.
아니, 그때 수승이 형님하고 당근으로 티켓 샀는데 진짜 응원단 바로 앞에 저 앉은 거예요.
응.
와, 근데 진짜 저 빡세더라고요.
죽는다. 어. 계속 일러야 되고.
아, 공격할 때 일어나니까.
그러니까. 그리고 저 짝짝이.
아, 짝짝이 소리가 이게, 와, 막.
미친다, 지금. 우리 집에 몇 개 있거든. 내가 술 취고 들어가면 이제 마루에 그 짝짝이랑 공이랑 마루에 해놔서 야구권은 애들 같이 쓰라고.
<laughs> 예.
술 먹고 가면 내가 하나요. 너 요즘 뭐 하냐?
짝짝짝짝 미치는가 봐, 거기. <laughs>
아, 이게 고막을 파고 들어온다니까요, 이게. 와, 어릴 때는 시끄러운 데 가고 이런 게 좋았는데, 와, 어느 순간에는 막 시끄럽고 이러면 막 정신 사나워가지고.
나이가 들으니라.
예.
몰라, 이제 술이 좀 취하면 몰라.
<laughs> 이제 잘 취해가고 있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이제 3회 초인데, 이제. 아! 살아있네!
뭐라 하지 말라니까, 먼저.
<laughs>
잘할 기라고. 먼저 뭐라 하면 안 돼.
마! 예.
헤이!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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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준이 마! 내가 마! 어저께도 마! 자이언츠 나승엽 세리라 안타안타 자이언츠 나승엽 오오오. 와, 이게
야, 그물 가겠는데네. 그물 살살 이상한데네.
<laughs> 저도 3회 말인데 지금 위험합니다. 위험해요. 저도 지금 술이 <laughs> 취하고 있습니다. 아, 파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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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울. 우와. 여러분, 파울공이 날아올 땐 머리를 감싸시고 조심하셔야 합니다. 잡으려고 막 하시면 안 돼요. 다칩니다. 위험합니다. 파울볼 부상에 조심하십시오. 음악에 맞춰서 가자! 와! 헤매고 두 점 쌈 싸 드시지.
쌈 다 먹는데 무슨 쌈이.
아, 싸우세? <laughs> 3회 만에 회가 끝났습니다. 뭐 먹죠, 인자?
그거 맛있겠더라. 무슨 만두하고 뭐 야채 같은 거 있는 거 있잖아. 난 그거 한번 먹고 싶었는데 한 번도 먹은 적이 없어.
가보시죠, 형님. 화장실 갔다가 안주 사고 오니까 5회 초입니다. 와, 쫄면. 저희의 2차 안주입니다. 야, 군만두랑 쫄면. 형님께서 열심히 비비셨습니다.
자자.
롯데티. 아,
그냥 그래 먹는 게 아니야. 원래 이렇게 같이 먹는 거야.
아, 쫄면이랑.
그래서 이렇게 파는 거야.
아.
여자들 이렇게 먹더라고.
형님, 형수님이랑 키스하십니까?
어. <laughs> 서로 술 냄새 나는데.
아니, 오늘 투수전이네요.
어. 간다!
아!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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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아! 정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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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이언츠 정우, 정우, 빅토리 예스, 안타.
오늘 이긴다.
아이,
무슨 말이면 이기는 거 둘 중에 한 개.
10년 전에는 저도 승리 요정이었는데. 빨. 아, 고다이, 고다이, 고다이. 고다이. 2사 3루. 투 스트라이크 3볼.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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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분위기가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승리한다! 타자 유강 홈런! 홈런! 강남아 가자! 와! 내가 임마! 원주 임마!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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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아!
이게 응원의 힘이라. 왜 하니까 막 볼드님이잖아.
마, 저러자! 저런 내라! 저러자! 큰일입니다. 5회 말인데, 소리.
와야!
빨 조심, 빨 조심. 와이고야.
아, 다 새끼야, 자꾸 하네.
아, 씨발. 마!
와!
마! 마! 내 간다! 어저께 간다! 완전히 새끼 마!
볼이다!
야, 결국 윤동희 볼넷. 투아웃 만루에 김민성 타석입니다.
민석이가 키움에서는 잘했습니다. 롯데 와서는 개판입니다.
돌아온 베테랑 민석이가 여기서 하나 해줘야 됩니다. 하나 가자, 제발 가자.
자, 바꿔야죠.
투수 바뀌나?
두 번 올라왔다, 이거.
아닌데?
바뀌었죠. 내려갔다. 원주인은 안 됩니다. 원주인은 갔습니다.
원주가 안 되는 게 아니고 최원준이 안 되는 겁니다, 이게.
아, 맞지, 맞지.
<laughs>
<laughs> 우리 김원준은 됩니다.
살아있네! 가자! 빠바바바바밤 빠바바밤 지금은 그 어딨어 최강 롯데! 가자. 어? 4대0이네요. 언제 점수가 이래 됐죠? 4대0이. <laughs> 어? 아니, 언제 4대0이 됐지?
김민성이 2점 냈습니다.
아, 맞네. 그때 됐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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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아! 와!
날려버려! 정우, 정우, 정우! 소리 높여 외쳐보자. 최강 롯데자이언츠, 최강 롯데자이언츠. 야, 현재 7회 초에 6대 0입니다. 롯데가 너무 잘하니까 어색하긴 한데, 야, 한번 오늘 재밌게 끝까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원래 패배 요정이었는데 우리 같이 온 형님의 기운이 더 큰 것 같습니다. 야, 박세웅 이제 7회 초인데 아직 85개밖에 안 던졌네. 살아있네. 목이 좀 간 것 같네요. 우리가 누구? 최강 롯데, 최강 롯데. 8시가 안 됐습니다.
오늘 빨리 끝났다.
뭐 3시간 만에 지금 끝날 페이스인데요.
계속 제 시간에 해야 되거든. 맞다, 이가.
맞죠?
지금은
아까 5시 5분에 시작했거든요. 나 오늘 약간 투수전 양상이 있었으니까 좀 빨리 그렇긴 하죠.
아니, 그래도 너무 빨리 끝났다. 근데 양옆에 온 사이드를 봐도 술 있는 사람이 없다. 있으면 나는 달라 하면 되거든.
아씨,
<laughs> 물 먹고 있고 이제 커피 먹고.
진짜 씨. 뭐 어디 어디 물 데가 없네 이거.
그러니까
야구장 문화가 뭐 이상해진 것 같아요. 그래. 왜 야구장에서 술을 안 먹어? 뭔가 잘못됐습니다.
잘못된 거 아니지. 이게 정상인데 우리가 잘못된 거지.
어디 잘
<laughs> 솔직히 말하면 우리가 잘못된 거야.
그런가요?
<laughs> 옛날에 구덕 운동장 생각하면 안 돼.
씨.
매달리고 이런 사람 때문에 다 막아놨잖아.
<laughs> 근데 형님이 그 얘기하니까 이상하네요.
<laughs>
<laughs>
내가 와 진짜 오늘 정말 때문에 산다.
형님 오늘 게임 한 줄 평 한번 해주십시오.
자, 오늘은 재밌은 게임이고 어제 복수라는 게임이었다. 이렇게 평가를 합니다. 우리의 그 술자리도 좋았고 배도 좋았고 비가 오지만 딱 시작할 때 딱 비가 그쳤습니다. 딱 끝나고 회 먹고 쫄면에 만두 먹고 야구도 이기고 어제 15대 3인가 졌는데 오늘 복수했습니다. 내일 또 화이팅 해야 됩니다.
아무튼 오늘 너무 좋았다. 야, 이제 아웃카운트 하나 남았습니다. 9회 초 6대0 투아웃 투 스트라이크 3볼 마지막 공 하나 남았습니다.
목시요, 목시요, 목시.
아이고야, 안타다. 아이고야, 이거 위험한데. 아이고야, 위험하다.
힘이 안 보내니까.
야, 여기서 행님이 감독이면 바꿉니까?
주인가 나온다.
바꾸네. 누구지? 정철원인가?
서로 이게 뽑히는 거 봐봐라, 저.
야, 잘 던져. 자, 멋지다. 멋지다, 멋지다, 멋지다. 아, 아, 서로, 씨발, 서로 트레이드 안 관계네.
이 새끼도 그거다. 붙어봐라, 한번 붙어봐라.
야, 씨발.
누가 이기나 붙어봐라.
다이다 끼보자!
정명승부다.
철원아, 니가 이기라! 행님이 보고 있다!
보자해라.
자, 그래!
올려요.
그래! 오늘 막 롯데가 승리합니다.
야, 방금 봤어야지. 우리 조카를 만나가 동영동 5만원 줍니다.
아, 그걸 못 찍었네.
결국 여기서 걸립니다.
야, 저는 막 직관 오랜만에 승리를 했습니다. 야, 우리
저는 1승 요번에 이제 아니다 2승 1무입니다. 2승 1무 올해.
<laughs> 야, 아무튼 막 오늘 막 너무 재밌게 맛있게 잘 먹고 잘했습니다.
사랑합니다.
다음에 또 맛있는 집에서 뵙겠습니다. 살아있네.